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합니다. 제2조에 따라 본 의장을 제외한 6분의 의원으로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지금의 8대 의회에 이르기까지 지방자치 발전을 위해 노력해 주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과 아낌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께
조례상의 직원 간 불일치로 발생하는 업무 수행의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은 안 제4조에서 행정리 기본 구성.
지역 경제 발전과 관광 활성화를 도모하고 안전하고 쾌적한 야영장 문화를 조성하는 데 기여하고자 함입니다.
안전보안관의 위촉, 교육 및.
비춰볼 때 읍면별로 공정한 발전계획이 수립되고 추진되어야 주민들의 불만과 소외감이 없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군수님께서도.
군에서 추진하고 있는 주요 사업장 13개소에 대한 현장 확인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업들이 목적과 계획에 맞게 차질 없이 추진되어 있을 것으로.